안녕하세요. 보험아재TV 최수열입니다. 오늘은 간병인 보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고객님, 고객님이 상해나 질병으로 병원에 입원하셨을 경우 누구에게 간병을 맡기시겠습니까? 배우자나 자녀, 간병인이요? 투병 중인 본인도 간병을 하는 가족도 휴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. 경제적인 활동을 멈출 경우 경제적인 단절로 인하여 투병 중인 환자나 가족 모두에게 부담이 되고, 간병인을 선택하였을 경우 간병인 비용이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삼 년이나 오 년마다 갱신되는 보험료 감당하실 수 있으신가요? 환자의 특성과 상병에 맞춰 최적의 간병인을 고객님이 직접 선택할 수 있으며, 실비 지급보다 정액 지급되는 이십 년 갱신임에도 업계 최저 수준인 환자나 가족의 부담을 덜어줄 수 있는 간병인 보험 역시 삼성화재로 준비하십시오. 간병인비 걱정 없이 보장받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. 언제든지 저에게 문의하여 주십시오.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